주방에서 가장 손이 많이 가는 도마. 플라스틱, 실리콘, 스텐, 다양한 도마 뒤로 하고 4년간 단 한 번 교체 없이 캐나다 프리미엄 라치우드 도마만 고집한 이유 5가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천연 항균력.
게요.
나무 도마 세균 곰팡이에 약하다는 오해 있지만 오히려 연구 결과는 그 반대. 그 어떤 도마보다도 뛰어난 항균력을 자랑해요. 나무가 지닌 천연 성분 탄닌이 스스로 세균을 사멸시키는데 특히 북미산 라치우드에는 리그닌과 천연 수지 성분도 풍부해 세균과 곰팡이로부터 더욱 안전해요.
이, 네,
두 번째, 칼자국 최소화. 나무결에 따라 수직으로 제작되는 엔드 그레인 방식. 일반 도마보다 칼자국 적게 남고 집이 나도 나무 블럭이 서로서로 틈새를 채워 스스로 치유하는 힘이 있어요.
으로 고, 워, 그요.
그리고 단단하지만 적절한 탄성, 충격을 흡수해 칼이나 손에 부담이 훨씬 적어요.
이,
세 번째, 갈라짐이 없어요.
뭐요?
라치우드 도마의 소재인 낙엽성 원목, 선박, 목조 건물에 사용될 정도로 습한 환경에서도 썩지 않고 내구성이 우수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은,
특히 캐나다 동쪽 끝에서 자란 라치우드는 겨울이 길고 추운 혹독한 환경에서 자라 더욱 밀도가 높고 단단해요.
가,
도마 생명력 불어넣어주는 컨디셔너 무료 증정, 지니홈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신상 라인까지.
정해,